안녕하세요. 오늘은 12월 26일 금요일입니다. 지금 시장을 볼 때 딴 게 아니라 우리는 지금 환율이 굉장히 이슈가 되고 있는 상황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 삼성전자와 하이닉스의 외국인 수급을 통해서 앞으로 어떻게 흘러갈지를 대충 이제 예측을 해봐야 되는데, 지금 삼성전자가 12월 19일 그 한국은행 어떤 그 환율 대책이 나온 뒤로 그 외환시장 안정 대책 이후로 그걸 시그널로 잡았는지 삼성전자에 대해서 수급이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어요. 연기금도 사고 뭐 사모펀드도 사고 외국인이 압도적으로 많이 사고 있어요, 삼성전자를. 왜냐하면 마이크론을 봤을 때 미국의 마이크론이 지금 한 달 만에 거의 50% 올랐네요. 294불입니다, 마이크론이. 그럼 메모리 섹터에서 전자닉스도 사야 되는데 이게 개별 호재 때문에 삼성전자를 사는 건지 아니면 정부에서 내놓은 환율 그 외환시장 안정 대책 때문에 환차익에 베팅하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뭐 저는 개인이니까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떤 내부자 정보라든가 일반적인 개인들은 그런 거를 접하기가 어렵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항상 약간 후행적이긴 하지만 시장에 공개된 정보를 가지고 판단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추론을 해야 되는 거죠, 입체적으로. 그러니까 어떤 쪽에 베팅을 하는 게 맞을지, 그 5000P는 가는 건지, 5000P가 못 가고 4000P에 머무른다면 그럼 어떤 섹터는 올라가고 어떤 섹터는 내려갈 테니 앞으로 그러면 괜찮은 섹터가 어디일까? 그러니까 미국에서 마이크론이 달려나가는 걸 보면 메모리가 다시 한번 level up을 하게 될 가능성이 높은데, 그것의 어떤 증거가 이게 아닌가. 지금 외국인이 12월 22일부터 4일 연속 삼성전자를 사는데 매수 가격대가 11만 원이잖아요. 이 사람들은 얼마를 먹으려고 들어오는 걸까? 5%일까? 10%일까? 50%일까? 한 15만 원을 상단으로 대충 생각을 한다면 13만 원, 15만 원까지는 간다라고 저는 보고 있는데, 그럼 이제 하이닉스 2등 기업인 하이닉스를 보시면 하이닉스도 이제 외국인이 들어오고 있어요. 근데 국내 수급에서는 삼성전자와 다른데 약간 다른데, 일단 보시면 삼성전자는 뭡니까? 연기금하고 외국인하고 흐름이 같잖아요. 예, 하이닉스도 이제 오늘 연기금이 들어왔습니다. 그죠? 근데 금액이 좀 적긴 하네요. 그래서 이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 수익성이 국내에서 삼성전자를 압도하죠. 비율로 따지면. 그렇게 되니까 반도체에다가 투자하는 담백한 자금은 하이닉스로 들어가는 것 같고, 더군다나 이제 19일 이후에 이렇게 연속적인 매수가 들어온다는 거는 한국 정부가 어떻게든 환율을 1480원 이하로 디펜스를 하겠구나, 베팅을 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달러 환전을 급하게 할 필요 없을 것 같고요. 좀 기다려 보시죠. 불과 한 2, 3일 사이에 지금 환율이 많이 떨어졌잖아요.
자, 오늘 보시면 이제 네이버 환율을 보면 1444원까지 내려왔네요. 이 정도면 뭐 많이 내려왔죠. 1480원에서 며칠 사이에 훅 떨어졌으니까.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개인이니까 후행적으로 우리가 이제 분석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알려진 보도자료를 기준으로 해서 약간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요게 이제 시간 순으로 보면 12월 15일에 국민연금 기금운용위원회 7차 회의에서 전략적 환헤지 비율 조정 기간을 2026년까지 연장하겠다. 그리고 국민연금공단은 한국은행과 외환스왑 계약을 2026년 말까지 연장하겠다. 그리고 환헤지 타이밍을 시장 상황에 따라 유연하게 대응하겠다. 그러니까 기존에 가지고 있는 내부 지침에 집착하지 않겠다. 이렇게 이해가 됩니다. 그럼 우리가 이 구조를 알아야 되는데요. 왜 스왑이라는 게 뭐냐, 선물환 매도 뭐 이런 얘기들이 나왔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걸 약간 생각을 해보면 이런 거예요. 우리가 근로자들이 매월 월급을 받으면 국민연금을 납부를 하죠. 그러면 그 납부된 연금을 가지고 해외 자산을 사러 갈 때 국민연금은 어떻게 해야 돼요? 달러를 바꾸잖아요. 그럼 이번 달 같은 경우면 1480원에 달러를 바꿀 거 아닙니까? 그럼 내년에 국민연금을 우리가 납부를 하기도 하지만 은퇴하신 분들은 연금을 받기도 하잖아요. 그럼 지금 들어오는 돈으로 달러를 살 때 1480원에 산다면 내년에 만약에 그 미국 주식을 팔아서 연금을 지급해야 할 때 환율이 변동이 있게 되면 위험성이 생기잖아요. 그래서 지금 미리 환율이 높다고 판단해서 선물한 매도 계약을 해서 그 환차손을 방지하는 거죠. 자, 헤지라는 게. 그러면 1480원에 미리 뭡니까? 우리는 내년이 되어도 지금 기준으로 선물한 매도 계약을 하면 그때 우리가 연금 지급을 위해서 외국 해외 자산을 팔 때 원화로 바꿀 때 그 환율을 내년에 환율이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지금 헤징을 한 1480원에 바꾸겠습니다 이거죠. 샀던 가격 그대로 하겠다고. 환율에 대한 위험에는 노출시키지 않겠다는 겁니다. 지금 환율이 높으니까. 그래서 의도대로 내년에 만약에 환율이 1380원 정도가 됐어요. 그럼 국민연금 입장에서는 어떻게 됩니까? 1480원에 달러를 팔아서 원화로 환전하기로 1년 전에 계약을 해둔 거죠. 올해 계약을 미리 한 거예요. 그럼 1380원이 됐어요. 2026년 하반기에 환율이. 그럼 국민연금은 그때 이 선물환을 걸지 않으면, 환헤지를 하지 않으면 1달러를 바꿔서 1380원을 받아야 되지만 지금 환헤지를 걸어두면 내년에는 1달러를 바꿀 때 1380원이 아니라 1480원을 받는단 말이에요. 그럼 1달러당 100원씩 이익을 보는 거죠. 반대로 내년 환율이 1580원이 되면 1달러당 100원 손해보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여기 15일에 요 회의를 보면 어떤 내용이 있냐면 사자 협의체를 구성한다라고 돼 있는데 복지부, 기재부, 국민연금, 한국은행. 자, 이렇게 국가적 차원에서 총력전을 하겠다는 거예요. 기관별로 따로 노는 게 아니라. 즉 이런 정도의 판단을 했다면 지금 환율이 국가 위기적인 상황이라는 건 맞는 거죠. 지금 뭐 대통령실에서도 환율에 대해서는 딱히 얘기 안 하지 않습니까? <laughs> 불리한 얘기를 해서 좋을 게 없잖아요. 그렇게 봐야 되는 거고, 그럼 이게 먹히냐 안 먹히냐 그게 중요한 건데 외국인의 베팅을 봤을 때는 먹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장기전을 가게 되면 환 공격 세력, 헤지펀드들의 공격 세력을 우리가 공격을 디펜스를 하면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혹시 그 이름포 사건이라고 일본은행 대포, 예전에 헤지펀드들이 엔화를 공격했다가 박살난 사건이 있거든요. 그때 일본이 이긴 그 시나리오로 가는 게 아닌가. 그래서 오늘 제가 다시 그 정책 자료들을 이렇게 보다 보니까 대충 이제 이해가 되는 게 시장 흐름이랑 이런 게 이해가 좀 더 잘 되는 게 선물환 그 계약을 하게 되면 국민연금은 시중은행이랑 선물환 매도 계약을 체결을 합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하냐면 시중은행에서는 시중은행도 1480원에 바꿔주기로 계약을 했잖아요, 내년에. 그럼 시중은행이 만약에 내년에 환율이 1380원이 되면 어떻게 합니까? 은행이 고스란히 손실을 보잖아요. 그러면 그 손실을 보지 않으려면 그 달러를 가져와서 빌려와서 운용을 해서 수익을 내둬야 된다는 거죠. 이해가 되십니까? 그러니까 그때 그 뭐죠? 제가 정책 점검 그 재석 목록 가보시면 여기 뭐 한국은행 보도자료에서 외환 건전성 부담금 면제를 하겠다 6개월 동안 금융기관들에 대해서 이런 얘기를 하는 게, 국민연금은 선물환 그 매도 계약을 해가지고 전략적 환헤지를 하고, 그럼 이거에 대해서 금융기관들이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장치들을 마련해 주는 거죠. 그러니까 빌려와서 운영하시라고. 그러면 약간 이해가 되나요? 저는 뭐 전공자도 아니고 내부의 어떤 정보를 받을 고위급을 아는 사람 한 명도 없고요. 오직 발표된 자료를 가지고 우리가 한번 머리를 굴려보자는 겁니다. 당연히 제가 틀릴 수도 있겠지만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보면 어떨까? 그럼 이제 외환보유액이라는 게 이렇게 발표가 돼요. 한국은행에서. 월말 기준으로 발표가 됩니다. 1일 그 잔고는 발표가 안 돼요. 그러면 전략이 노출되겠죠. 그래서 일단 11월 말 기준으로 해서 한국은행 외환보유액이 4,300억 달러입니다. 한 5, 600조 되죠. 그렇죠? 여기에 대해서 국민연금의 해외 자산이 이 정도를 또 능가합니다. 그래서 한 1,000조 원 정도. 그러니까 만약 우리가 어떤 헤지 펀드들이 우리나라를 공격했을 때 1,000조 정도는 우리가 갖다 박을 수 있다 이거죠. 한번 공격해봐라 이거지. 자, 그러면 일본은 어느 정도가 체급이, 일본을 여기서 보시면 일본의 외환 보유액이 우리보다 한 3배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일본은 헤지펀드들한테 이긴 전적이 한 2번 있거든요. 크게 싸워서.
그럼 우리도 과연 지금 정도 체급이면 일본만큼은 되지 않지만 헤지펀드한테 우리 국가가 질 정도는 아니다. 그리고 우리의 반도체가 벌어들이는 달러가 있으니까 그 뭡니까, 기업들한테는 해외 공장 또는 해외 사업체에서 벌어들인 그 배당금을 국내로 가져올 때 세금을 면제해주고, 그러니까 결국 핵심은 전자, 전기, 자동차죠. 그러니까 이쪽 대기업들, 재벌 기업들이 그렇게 도와주고 국민연금과 한국은행이 합작을 해서 디펜스를 하면 이게 내년쯤에는 아마 1,400원 초반이나 1,300원 후반대까지는 내려갈 수도 있지 않나 이런 예상을 해봐요. 그러면 이제 외국인 입장에서 이 한국 정부의 대응을 보면서 이제 요리를 하려고 할 텐데 뭐 이 정도면 우리 국가 체급이라는 게 있고 우리 반도체 없이 아무것도 못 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한번 정부에서는 해볼 만하다고 생각하니까 싸움을 한번 해보겠다는 거죠. 그래서 불과 3일 사이에 환율이 쭉쭉 빠지는 걸 봤을 때 초장에 뭔가 기선제압을 하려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이만큼을 공격할 만큼 헤지펀드들도 자금이 있어야 될 텐데 최악의 상황에 우리가 올인한다. 그럼 1,000조 원 정도 갖다 박아볼게. 니네 한번 덤벼봐라. 라고 했을 때 과연 어떻게 될 거냐. 그래서 한국 정부 또는 우리 외환 당국이 장기전, 중장기전에서 이긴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외국인 입장에서는 베팅할 만하죠. 그렇지 않아요? 환율이 떨어진다면 외국인 입장에서도 그렇잖아요. 삼성전자, 뭐 마이크론 가니까 메모리 섹터들 올리면서 실물 주식에서 수익을 보고 거기다가 한국 정부가 환율까지 도와줘? 그러면 내년에 이 사람들이 반도체를 판다라고 해도 어떻게 됩니까? 환차익도 올리고 얼마나 좋습니까? 자, 그런 관점에서 오늘 우리가 이제 미국장이 열리게 되면 뭡니까? 그걸 보면 되겠죠. 반도체 섹터가 여전히 견조하게 갈 것이냐. 그래서 엔비디아, 마이크론 이 두 가지만 보면 될 것 같아요. 그 반도체 소재 뭐 섹터는 굳이 안 봐도 되지 않나요? 이 완성품이 올라가는데 여기다가 뭐 재료나 장비 납품하는 데는 당연히 뭐 나쁘기가 어렵겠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주말 동안 잘 보내시고요. 시장이 좋은 만큼 그럼 이런 식으로 해서 내년에 우리 선거도 있는데 선거 전에 의외로 그 5000P라는 숫자를 볼 수도 있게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정부 차원에서 그 뭡니까, 외환 전쟁을 시작을 했다면 기왕에 한 거 우리가 국민의 일원으로서 이기길 응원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한번 정부를 믿고 환전을 급하게 우리도 하지 않는 <laughs> 그런 방향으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옛날에 97년에 우리 IMF 맞고 금모으기 운동을 했던 전적이 있죠, 우리가. 그러니까 그렇게 보면 개인들도 미국 주식 하시는데 급하게 환전할 필요는 없고 천천히 분할해서 조금씩 바꿔서 나가시는 게 어떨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